오늘은 예수님을 팔자, 팔자가 아니라 팔자. 한번 따라서 고백합시다. 예수님을 팔자. 발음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팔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팔자. 예수님께서 몹시 지금 괴로워하고 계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성경 어디에서 좀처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럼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음이 괴로워하시겠습니까? 오늘 시작하는 21절에 근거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괴로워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께서는 성만찬을 베푸시기 앞서 제자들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야. 이것은 예수님께서 누가 당신을 팔게 될지를 이미 알고 계셨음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주여, 누구리까? 라고 묻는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누가 당신을 팔 자인지를 직선적으로 밝히셨습니다. 그래, 너야 라는 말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누가 당신을 팔 것인가를 아셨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을 팔 자 앞에서 제자 중 한 사람이 당신을 팔게 될 것임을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겠습니까? 즉, 예수님이 가룟 유다의 그 약한 의도를 지적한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그 행동이 가룟 유다를 향한 예수님의 자비와 긍휼의 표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가룟 유다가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판다는 것입니다.
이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누군가에게 넘겨준다는 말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팔 자의 이름이 공개된 것입니다. 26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그는 다름 아닌 가룟 유다였습니다. 하지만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보십시오. 아니, 모두가 보고 있는 자리에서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을 이렇게 지금 말씀하셔도 되는 것입니까? 가룟 유다가 아니 예수님을 팔지 안 팔지는 아직 정확히 정확히 증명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 말을 들은 당사자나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어떤 사람보다 가룟 유다는 몹시 기분이 상하고 불쾌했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면전에서 나를 팔 자가 너야! 라고 했다면 얼마나 마음이 그랬겠습니까? 그럼 가룟 유다는 누구입니까? 평상시 예수님 곁에서 물질을, 재정을 맡아서 관리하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기던 자입니다. 이런 그가 무엇 때문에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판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무슨 물건도 아닌데 돈을 받고 누구에게 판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돈을 지불하면서까지 예수님을 필요로 한 자는 또 도대체 누구입니까? 어째서 돈을 내주면서까지 예수님을 사간다는 말입니까? 다른 사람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입니다. 그것도 가장 신뢰한 많은 자입니다. 평상시에 재정을 맡았던 유다가 그런 짓을 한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공개적인 자리에서 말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팔아 넘긴다고 지적을 당했을 때 그와 제자들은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을 예수님은 어찌하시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이 문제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도무지 그냥 넘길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27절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주시는 떡 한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들어간지라 라는 해당되는 헬라 원어는 이렇습니다. 공관복음서 기자들에 의하면 악한 영이 인간 내로 침입해 들어가는 상황을 묘사할 때에 들어갔다라고 여러 번 사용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또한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하였으므로 따라서 본절의 본문의 기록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특히 주목할 사실은 들어갔는데 속히라는 표현입니다. 즉 사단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으로부터 떡을 받자 지체 없이 그 속으로 들어가 그의 마음을 점령해 버린 것입니다. 말하자면 사단은 그동안 가룟 유다의 그 마음을 느슨하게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최후의 애정의 표현을 떡을 던졌을 때 그에게 떡이 던져지자 싹 달라졌습니다. 사단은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에 가룟 유다의 마음이 흔들리거나 빼앗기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역시 사단도 신속하고도 완전한 행동을 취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속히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구입니까? 다름 아닌 당신이 아끼던 제자였습니다. 아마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21절에 무척이나 괴로워하셨습니다. 가장 믿는 자에게 배신을 당한 그런 모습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일을 모두에게 알게 하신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으셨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유다는 영접하지 아니한 자라는 것입니다. 즉 믿지 않았던 자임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한 자는요, 무섭게 변합니다. 무섭게 달라집니다.
그가 예수님의 제자라도 욕망을 위해서 예수님도 버릴 수 있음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 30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반응이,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유다는 자기 속에 감추어진 욕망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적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욕망을 사단이 지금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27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하지만 주변에 있던 제자들은 설마 했습니다. 유다가 그런 일을 하리라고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생각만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이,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야? 28절, 29절 말씀이 무슨 뜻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앉은 자 중에는 아는 자가 없었고, 말씀해 보니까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깨를 재정을 맡았으므로 유월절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떤 이는 지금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고 하시는 줄로 생각했습니다. 30절에 유다의 앞으로의 행보를 밤이라고 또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다가 이 일을 멈추지 않는 것을 표현한 부분이고, 그가 어두움 속에 속한 자임을 간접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는 살았으나 곧 죽은 자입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라고 했습니다. 이는 그때가 시간적으로 밤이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기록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식사는 출애굽의 전통을 따라 유대 종교력으로 1월 14일 밤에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보다 더 의미심장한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속히 만찬 석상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내심으로는 한숨을 팍 쉬면서 휴, 살았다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배신을 알고 계시었다는 듯이 바로 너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마음이 찔렸을 것입니다. 그 결과 자신의 음모가 탄로날까 봐 막 걱정이 앞서서 가시방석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찬이 진행되는 도중에는 제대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른 제자들부터는 아무런 의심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무사히 그 자리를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이상 나사렛 예수의 일파가 아닙니다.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받게 될 혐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그는 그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은 30을 생각하며 발걸음을 재촉하며 대제사장의 집으로 걸음을 옮겼을 것이며, 아, 큰일 날 뻔했다. 아유, 그러면서 내심으로 한껏 쾌재를 부리며 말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과연 그가 쾌재를 불렸던 것처럼 진정한 생명, 부귀, 영화를 얻었습니까? 진리와 사랑이셨던 예수님을 팔아넘긴 대가로 얻은 은 30을 가지고 자기 인생의 자유를 만끽하며 광명의 세계에서 남은 인생을 그렇게 구가하며 살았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반대입니다. 그는 은 30 가운데 한 푼도 써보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자기 편이 되어 주리라 생각했던 그 자들이 이제는 싸늘하게 냉대 속에서 자기를 배척합니다. 절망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끝없는 죄책감과 절망감으로 비참하게 끝내는 자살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즉, 하나님을 떠나서는 어떠한 자유도 생명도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성공은 성공이 아닙니다. 오히려 실패입니다. 더 무서운 심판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제 아무리 화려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실패인 것입니다. 여러분, 실상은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러분 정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파멸의 길을 걸으면서도 살았다고 외치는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며 귀한 교훈을 얻어야 됩니다. 진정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생명의 길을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이 시간 돌이켜 보셔야 됩니다. 혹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가 본다고 하나 실상 소경은 아니었는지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살았다나 실상은 죽은 자가 아닌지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더 낮은 모습으로 엎드림으로써 참된 빛과 생명을 얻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끔 유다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아니 어떻게, 아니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또 재정을 맡은 자로서 어떻게 예수님을 팔 생각을 했을까? 그러면서 그렇게 제자 노릇을 했다니, 야, 말도 안 돼, 기가 막힌 일이야 라고 유다를 정죄합니다. 유다는 대역죄인 취급합니다. 아주 못된 놈이야. 그리고 우리 자신은 유다와 전혀 다른 신앙인처럼 의인화하곤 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그렇습니까? 나에게는 유다와 같은 모습은 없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도 수없이 많은 상황에서 유다처럼 예수님을 버린 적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팔았던 순간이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을 저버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나만 위해서 예수님을 여러 가지 상황에서 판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런 나의 모습을 인정하기 싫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아유 뭐 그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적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어. 어쩔 수 없었어. 그리고 당연시했기 때문에 나는 가룟 유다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돌아보면 이런 시간들을 얼마든지 떠올릴 수 있습니다. 전 목회하면서 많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타락한 사람들이나 또한 이단 사설에 빠진 사람들을 보십시오. 황금 맞는 죄에 빠져서 나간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 중에는 처음에는 자타가 인정하는 탁월한 신앙인들이 많았습니다. 전도도 잘합니다. 헌금도 잘 드립니다. 봉사, 충성, 헌신 열심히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십시오. 가룟 유다만 해도 그 재능과 충성이 탁월했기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모든 직분, 회계의 직분을 맡기셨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그가 사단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 예수님을 파는 배신자가 되었음을 우리는 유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완전 무결한 한 신앙이었으나 쉽게 사단의 궤계에 넘어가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성경을 보아도 이런 사실이 많습니다. 초대 이스라엘 왕 사울이여 순진했고 용모가 뛰어난 사람이었으나 왕이 되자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솔로몬을 보십시오. 지혜가 충만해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에게 취향을 받았던 솔로몬도 말년에 이방 여인들을 통해서 얻은 우상 숭배자로 전락하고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그로 인해서 나라가 두 동강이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버릴 수가 있고 배신할 수 있고. 영국 대전 싸움이 한창 일어났을 때 윈스턴 처칠이 웨스트민스터 사원 광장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마치 BTS 가수가 나오듯이 광장 안에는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윈스턴 처칠이 궁을 떠나서 가는데 간조차를 가면 몰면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 다 환호하고 사인 받으려고 그럴까 봐 이제 대안을 세운 것이 택시를 타고 멀리 들어가자. 그래서 택시를 불러서 기사 양반 그 윈스턴 처칠 사원 광장으로 갑시다. 그랬더니 기사가 안 됩니다. 왜요? 그랬더니 잠시 후에 처칠이 연설이 있는데 나는 그 연설을 들어야 됩니다. 그분을 존경합니다. 그러니까 처칠이 얼마나 마음이 흐뭇하겠어요. 그래서 가긴 가야 되기 때문에 기사 양반 가면 내가 요금의 2배를 주겠습니다. 그랬더니 기사가 갑시다. 처칠이고 나발이고.
두 배의 처칠이고 뭐고 갑시다. 금세 변화. 성경에도 처음에는 신앙적으로 탁월했으나 후에 하나님 배신한 자들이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조금 잘났다고, 조금은 이루었다고, 좀 가졌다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여러분 탁월한 자 얼마든지 타락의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 특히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앙의 모범적이며 탁월하다고 칭송을 받는 성도일수록 늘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늘 자신을 낮추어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여 내리까라는 기도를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내 안에 배신의 요소는 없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늘 자기 신앙을 감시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팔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예수님을 팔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기에 내 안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생각을, 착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유다는 예수님 곁에 항상 있던 자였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가 그럴 수 없다고 여길 뿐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공간적으로만 함께 했을 뿐입니다. 유다는 그 안에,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좌정하시고 그를 지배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동양 격언에 군자는 대로로 소인은 교활한 길로 간다고 말을 합니다. 가룟 유다는 사단이 미혹한 길로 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언약하신, 작정하신 길을 묵묵히 가셨습니다. 성만찬을 제정하시고 승리의 언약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우리는 벳새다 들녘의 오병이어의 풍성한 축복을 얻는 길만 바라보지 맙시다. 예루살렘 입성할 때 군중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환호하는 그런 길만 원하지 맙시다. 한 알의 밀알이 죽어야만 많은 열매를 맺듯이 그리스도와 골고다의 길을 함께 가는 그런 성도만이 하늘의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오직 성경에 기록된 진리의 의와 사랑의 길로만 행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이제부터 예수님이 가신 그 길만 행하시고 그 길 뒤에는 하늘의 상급과 영광이 풍성하게 기다릴 것입니다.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을 팔아먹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의 자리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시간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과 고백이 필요합니다. 저는 17년 전에 사랑의 교회 고옥하는 목사님 칼세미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데 목요일까지 수업을 듣고 금요일날 사랑의 교회 구역 식구들과 함께 이제 배운 대로 실천하는 그런 이제 순서가 되었고, 제가 담당한 구역이 서초동이었습니다. 구역장이 서초동을 인도하는데 딱 들어갈 때부터 와, 이 대단한 지역이다. 속마음으로 이런 데 한번 살고 싶다 할 정도로 딱 아니나 다를까 한 아파트에 딱 들어갔는데 범상치가 않습니다. 모든 가구들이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째로, 이태리째 맞죠? 쫙 순간적으로 아, 이 집 주인은 조금 거들먹거리겠다. 목에 기부스하면서 나 이렇게 살아, 폼 좀 잡겠다 라는 선입견으로, 야, 이게 오늘 인도하기가 쉽지 않겠다. 근데 마침내 다 구역 식구들이 둘러앉고, 제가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도 아닌데 제 앞에 집사님이, 젊은 집사님이 남편은 출근하고 딱 자리에 앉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어린아이처럼 두 무릎을 다 꿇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처럼 그 말씀을 사모하는데, 와, 말 그대로 집이 20, 30억 가는 아파트에 가구도 엄청난 화려한 가구에 갖출 거 다 갖추고 누릴 거 다 누릴 수 있는 그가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모습 보면서 우리는 조금 좀 낫다고, 조금 더 형편이 좋다고, 잘 나간다고, 하나님, 아예 예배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이젠 하나님 없이도 삽니다. 그리고 배신하는 우리들의 모습과 비교해 볼 때 참 부럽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 조금 뭐 이루어졌다고, 조금 가졌다고, 조금 재정을 맡았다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거절하고 팔아먹는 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 붙잡고 날마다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그 인도하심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을 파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증거하며 사랑하며 함께하는 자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